여러분, 오늘은 춘란의 세계, 춘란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보시는 영상은 사계의 발색 과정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어, 거기에 관련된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나눠보겠습니다. 한국 자생춘란은 봄에 피는 난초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자라는 여러 해살이 식물입니다. 동서양에서 약 이만 오천 종이 넘는 야생난초가 있고 원예로 가치가 있는 품종은 약 십만 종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고려시대 말기부터 재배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 동양권에서 즉 한국, 중국, 일본의 춘란은 약 만 이천 종이 있다고 추정합니다. 각기 다른 독특한 형태, 향기가 있는 난초는 적은 양의 미향을 풍기는 정도입니다. 자생춘란은 봄에 꽃을 피우고 그리고 반음지식물로 일반 보춘화라고 그렇게 일컬어져서 불렀습니다. 춘란의 고고한 한란, 화려한 양란, 즉 서양란 등이 있는데 이 난초과의 꽃의 모양은 상부의 사람의 머리 위치같이 위쪽의 주판과 사람의 양팔을 벌린 것 같은 좌우의 부판이 있고 얼굴의 눈썹과 같이 봉심이 두 개 안쪽으로 에, 꽃방이 형성되는 꽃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혀와 같이 중간 아래쪽으로 둥근 설판이 위치해 있습니다. 꽃대의 포위 속에는 화판이 벌어지기 시작하고 만개를 하게 되면 여덟 개의 동심원이 형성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예, 여러분들도 꽃을 피우면 여덟 개의 동심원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춘란의 번식은 봉심 안쪽의 비두에 예, 수정이 되면 씨방이 형성되고 그 안에 씨앗을 만듭니다. 가을이 되면 난초는 한 개의 씨방에 약 삼만 개 정도의 씨앗을 담고 있고 나중에 씨방이 갈라지면서 바람에 의해서 씨앗이 날려서 자연에 떨어져서 스스로 파종이 되는 것입니다. 환경에 따라 씨앗이 줄기 덩어리의 같은 세포 덩어리가 만들어지는데 이 세포 덩어리는 점점 식재료의 백분의 일 정도의 작은 식용 생강 모양으로 자랍니다. 그래서 생강근이라고 부르는 난초의 뿌리줄기라고 하겠습니다.
씨앗이 발아해서 생강이 되고 뿌리가 발아하고 어, 표토 위 신화로 올라와서 다섯 장의 난초 잎으로 발전한 성촉이 되면 다시 꽃을 피우기까지는 평균적으로 어, 이른 것은 칠 년에서 늦은 것은 십삼 년의 세월을 보내야 하는, 예, 난초의 한국 춘란입니다. 평균 기간이 됐다고 다 꽃을 피우는 것도 아닌데 생물이기 때문에 생체 리듬상 삼십 년이 지나도 꽃대 하나 올리지 못하고 결국 고사하는 경우가 아, 있는 그런 난초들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 한국 춘란을 주로 옛날에는 보추나 또는 꿩밥, 장풍, 여다래 등으로 불렀는데, 예, 이것이 세계적으로 품질과 격이 가장 높은 희귀식물에 예, 속하기 때문에 그것을 채취하여 분해 식재하고 번식을 시킵니다. 예, 이 고등식물로서 적응력이 좋기도 하지만 일반 식물보다 생존력이 강하고 번식력도 높습니다. 생산지는 주로 전라도와 경상도에서 많이 자라는데, 예, 우리 애란인들이 주로 한 삼십 년 전에는, 예, 전라도 그 지방 쪽으로 꽃을 보러 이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일월, 이월, 삼월, 아, 한 오, 육 개월 정도 꽃을 보러 다녔고요. 꽃이 지는 사월 초부터는 경상도 지방의 엽에, 즉 잎에 나타나는 형태와 무늬를 찾아서, 어, 생강근에서 올라온 산채를 하게 됩니다. 어, 그 범위가, 아, 충청도의 태안이나 안면도, 그리고, 어, 경상도권에서는 경북의 영덕, 심지어는 울진까지, 예, 그 자생란의 한계선이 점점 기온에 따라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잎의 무늬와 모양, 꽃의 색상과 형태, 꽃의 향기에 따라 품종이 나눠지는데 이 한국 춘란의 변이종은 수백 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어떤 변이종이, 예, 우리의, 예, 그 자생지에서 산채될지 알 수 없고, 어, 그, 어, 변이된 난초들이 애란인들의 그 난실에서, 어, 기후와 환경에 맞게 자라서 나중에 예, 봄과 가을에 엽예품이나 화훼품으로 전시에 출품이 되면 모든 세계에 공-, 공개되는 격이 되기 때문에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꽃과 잎에 특별한 돌연변이가 일어나는 희소성의 관상가치가 있다고 할 때는 그, 그 춘란은 에, 상당히 높은 관심과 가치가 있습니다.
어, 작고 당당한 잎의 에, 그 모양을 보면 새엽이 있고 잎, 잎변이 있고 한엽이 있고, 그리고 짧고 단단하면서 거치가 있는 단엽이나 단엽종이 있고, 그 다음에 꽃으로 봤을 때는 이제 수선판이나 매판이나 원판이나 두화. 그래서 어, 꽃잎이 길고 늘어진 것보다는 단정한 단아한 측면에서 짧고 둥글 때에 가치가 높게 평가됩니다. 잎의 무늬로 보면은 주로 중투나 복륜, 서반이나 호피반, 사피반 등이 있고, 꽃색으로 볼 때는 홍색화, 황색화, 주홍색화, 주금화지요, 백색화, 자색화, 그리고 설판이 소심일 때는 이제 이 회, 삼 회로 해가지고 다회품으로 그 무늬와 색상에 이제 소심이 곁들여지면 아주 최고의 가치로 이렇게 평가를 받게 됩니다. 꽃의 모양이나 색상이 좀 떨어지더라도 설판이 소심일 경우에는 가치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 소박한 초록의 꽃이 돌연변이를 해서 여러 색깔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게 될 때는 사군자의 으뜸으로 치는 난초는 꽃을 일 년에 한 번 딱 삼십 일 정도 꽃이 피었다가 집니다. 에, 촉, 즉 포기는 일 년에 한 촉씩 생기는데, 에, 영양이 충분하고 번식이 잘 될 때는 에, 두 촉, 세 촉도 그 이상도 한 화분 안에서 자라고 올라옵니다. 에, 꽃대도, 어, 이제 많이 성촉이 되고 대두가 되면 많이 올라와서 여러 개의 꽃대를 올리게 됩니다. 심지어는 너무 많이 올리기 때문에 출품할 때, 전시에 출품할 때 솎아서 적당한 꽃대를 달아 올립니다. 춘란의 꽃과 엽해를 한자리에 다양하게 볼 수 있는 시기는요, 꽃은 춘삼월에, 즉 삼월에 전국적으로 에, 뭐 소규모에서 대규모까지 전국대회까지 시도 단위별로 전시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엽해는 시월에 전시회를 통해서 어, 전 모든 분들이 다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에, 그 때와 아, 시간, 장소를 정해서 열리게 되기 때문에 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에, 전시회에 가시게 되면 에, 자생춘란의 에, 엽해의 무늬 형태와 그 다음에 꽃의 형태와 색상, 에, 다양한 품종들을 한자리에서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에, 춘란에 관심이 있고 유튜브 상에서, 어, 난초와, 아, 난초의 잎과 꽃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예, 전시회에 꼭 가셔서 보시면 예, 유튜브에서 보는 것보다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는 실물을 보게 되면 상당히 그 희소성의 그 가치들이 마음에 와닿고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는 꽃의 모양을 보면서도 개인적으로나 또 객관적으로 다양한 평가 속에서 즐겁고 또 행복한 마음도 갖게 되고, 어, 꽃의 아름다운 그 속성을 어, 인간의 내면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예, 심성이나 또 어떤 미래지향적인 측면에서 삶의 가치를 더 깊게 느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 역시도 난초를 키우면서 이제 사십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도 이제 가을부터 제가 교수의 가르침을 받고 초창기 난초를 산채하러 다니면서 품종도 모르고 무늬와 모양만 찾아다녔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전시회도 거의 없었고요. 어, 그래서 제가 천안의 시청 옆에 있었던 그 작은 난실이 있었는데 거기에 첫 방문을 해서 그 사장님과 대화를 나누는 중에 그 난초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고 본격적으로 산채를 다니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예, 유령이라는 이름은 제가 아, 처음에 예, 호명하고 그렇게 우리 동기들이 부르기 시작해서 지금도 유령이라는 예, 난초들이 예, 간간이 애란인들의 입에서 어, 명을 이어가지 못하는 흰색이나 노란색의 어, 춘란의 잎이 산에서 올라올 때 예, 그렇게 우리는 부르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난초에 관련된 그 산채와 재배 그리고 판매와 수익성 이런 모든 면에서 에, 가치가, 즉 가격이 예, 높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지 못했던 일반인들의 에, 그런 에, 그 생각도 있었고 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면서도 깊이 있게 알지 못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인터넷상이나 유튜브상에서 너무나도 자세하게 설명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바로 중급, 고급이 될 수 있는 예, 그런 시절이 되었습니다. 아, 꽃은 향기를 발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 꽃이 향기를 발하듯이 삶의 여정 가운데 예, 아름다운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삶의 가치를 추구하다 보니까 난초에 관심이 예, 많아지게 됐던 것입니다.
어, 물론 예, 취미 삼아 기르던 것이 이제 그 가치를 부여하고 교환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물질적인 어떤 도움도 어, 적지 않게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 서로 어, 품종을 가려 어, 교환하고 어, 그래서 가려서 에, 또 키우면서 신화를 올리고 꽃을 피우는 이런 과정이 일 년 내내 난시를 방문하면서 어, 관심을 갖고 어, 또 어, 직장인들은 어떤 삶의 여유를 에, 가져보는 에, 그런 취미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서 어, 사업성을 가지고 취미가 아닌 사업으로 시작하시는 유통인들도 많고, 또 퇴직 이후에 그렇게 재배를 하고 관리를 하면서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여기에는 성별이 없던 것 같아요. 남자들도 주로 꽃을 관리하면서 꽃을 에, 보고 또 재배하면서 어, 하지만 여성분들도 상당히 많고 어, 그 장소를 가리지 않는 것 같아요. 보통 에, 난초를 재배하는 환경을 어, 다중시설로 되어 있는 에, 하우스 재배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주부들도 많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연령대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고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재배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난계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가격이 많이 내려갔고 어, 품종의 다양성이 희소성 있는 가치 있는 난들이 많이 출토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관리하는 측면에서 어, 더 건강하고 또 건실하게 키워서 어, 뿌리라든지 잎이라든지 꽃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재배되어서 전시에 출품이 되고, 에, 그것을 이제 에, 키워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매매가 되면서 함께 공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춘란의 그 발색 과정, 잎에도 발색이 있고 꽃에도 발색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는 엽에는 황색은 있으나 홍색은 없다. 그러나 꽃은 다양한 색상을 표현한다. 아, 우리는 이 아름다운 춘란의 에, 재배 과정 속에서 자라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 어, 우리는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이고요. 한여름에 이 무더운 이 열대야를 잘 이겨내시고 난들도 승리하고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여름나기 잘 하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어, 난초에 관련된 세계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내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 준비하겠습니다.